안녕하세요. 자, 오늘 신신제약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최근에 신신제약 주가 변동성이 굉장히 좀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뭐 상승도 좀 동반이 됐지만 하락도 좀 빠르게 나오다 보니까 이걸 더 가져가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헷갈리시는 분들 굉장히 좀 많으실 거예요. 거기다가 오늘은 다시 한 번 더 거래대금과 거래량이 동반이 됐어요. 그런데 주가 좀 올랐다가 좀 밀리면서 마감을 했어요. 자, 이런 변동성을 보여주다 보니까 분명히 더 올라갈 거라는 거는 심증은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확증이 없으시죠? 자, 제가 오늘 이 주가에 대한 확신이 들게끔 정보들도 같이 공유해 드리면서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거니까 지금 신신제약 주주님들께서는 오늘 영상 조금만 집중을 해주세요. 자, 이번에 신신제약이 이 차세대 과민성 방광치료제 임상 3상 이야기가 좀 나와서 본격적으로 상승세가 좀 시작이 됐는데, 요새 들어서 임상 관련한 소식들 연속적으로 좀 동반되다 보니까 바이오 섹터 분위기도 좋고 상승이 한번 제대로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뭐 어차피 임상 소식들은 재료일 뿐이에요. 이 잘 만들어진 재료로 시장 수급이 얼마나 동반되면서 주가를 올려줄지가 관건인데, 보시면은 신신제약은 최대주주 비중이 상당히 좀 높습니다. 51%가 넘어가요. 거기다가 뭐 적자 기업도 아니고 매출과 영업이익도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모습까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시가총액은 지금 900억대까지 다시 밀렸어요. 자, 유통 물량도 그렇게 많다고 볼 수가 없고 잠겨있는 물량들도 많고 시총 낮은 기업이 임상 관련 호재들과 매출 영업이익도 적자 기업이 아니다 보니까 시장에서 자금들이 상당히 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총 낮은 기업에 이 자금들이 많이 몰려온다는 소리는 하루 이틀 만에 상승이 끝날 리가 없다라는 거예요. 재차 다시 한 번 더 2차 파동 크게 동반될 거니까 정말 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하게 보셔야 될 소식이 일전에 신신제약이 영업정지를 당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영업정지가 내일 끝나요. 매출액 대비 거의 20%가량을 담당하고 있었던 제품이었다 보니까 이 제조 업무가 다시 시작이 되면은 당연히 호재로 작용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아실 거예요. 영업재개 타이밍이 기가 막히죠. 거래량, 거래대금 살아났을 때 영업 재개가 됩니다. 자, 그런 만큼 오늘 비록 주가가 좀 밀리긴 했지만 정말 추가적인 상승 확실하게 동반될 수 있는 신신제약이니까 너무 조급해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앞으로 이 신신제약이 지금 이 임상 부분에서 추가적으로 나올 소식들 어떤 것들이 있고 지금 시장에서 들어온 자금들, 이 수급 동향 제가 세부적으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 지금 주가 때문에 고민되시는 분들은 신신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정보 무료니까 고민하실 필요 없겠죠. 지금 주가에 확신이 안 드시면은 제가 드린 자료 먼저 한번 읽어보세요.
이거 보고 나서 매매하셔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2차 파동도 크게 나올 수가 있는 만큼 지금이 신신제약 주가 대응 확실하게 해서 이번에 만족하실 만한 수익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워낙 변동성이 좀 크다 보니까 매매하실 때는 손실폭 최대한 줄여나가면서 2차 파동 나올 때 수익률 극대화시킬 수 있게끔 미리미리 준비를 해 놓으셔야 돼요. 지금부터 매매 어떻게 이어나가야 될지 하나하나 좀 잡아드리면서 이 대응 자료들 세부적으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 혼자서 좀 매매하시기 힘드시거나 주가 때문에 고민되시는 분들은 문자 신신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 이어서 다들 꼭 알고 가셔야 될 이 고급 정보 하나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적게는 10배, 많게는 15배 이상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 하나 공유해 드릴 거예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기업 다들 아실 겁니다. 엔비디아예요. 자, 요새 이 엔비디아 AI 세계적인 대장주죠. 이 무거운 엔비디아가 지속적으로 신고가 갱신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뉴스 기사 보시면 미증시 시가총액이 구글, 아마존까지 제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 정도로 이 세계 시장에서 큰 상승을 동반하고 있는데 우리 국내 주식장에는 제대로 엔비디아의 수혜를 받는 기업이 몇 개 없어요. 그나마 수혜받는 기업들도 조금 올랐다가 내려가고 반복을 하고 있는데 이 엔비디아의 엄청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 하나가 이 국내 시장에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될 수밖에 없겠죠. 자, 이 첫 시작은 인수합병으로 시작이 될 겁니다. 자, 지금 화면 중앙에 보이고 있는 이 차트가 이 기업의 주가예요. 주가 보시면 굉장히 잔잔하죠? 이렇게 주가는 잔잔한데 크게 한 번씩 올렸다가 뺀 모습들 보이실 겁니다. 매집은 이미 시작됐다라는 이야기예요. 이 세력들이 매집을 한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큰 이슈가 동반된다라는 이야기겠죠. 자, 그 이슈가 인수합병입니다. 자, 이 AI 관련주 24년도 최고의 빅딜이 될 수 있는 큰 인수합병 소식이 들려오게 될 거예요. 이거 이야기만 나와도 엄청난 상승 동반이 될 겁니다. 기업 재무도 완벽해요. 무엇보다 돈이 많습니다. 유보율이 7900%가량 나오고 있어요. 현금이 많다라는 이야기죠. 자, 이 인수합병이 본격적으로 기사화돼서 시작이 된다면 터지게 되면 10배, 15배 그 이상도 많은 상승이 동반될 수가 있습니다. 거의 뭐 한 달 내내 상승이 동반될 수가 있다라는 소리죠. 이거는 테마주보다 힘이 더 셀 겁니다. 인수합병이 되면은 이 엔비디아의 직접적인 수혜를 받게 돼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엔비디아의 수혜를 받게 된다면 국내 시장도 그렇고 외인 자금들 엄청나게 유입이 될 겁니다. 차기 엔비디아 대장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만큼 지금 관심을 굉장히 좀 많이 받고 있고 벌써부터 이야기들이 새어나갈 만큼 이미 매집이 시작됐어요. 오래 기다리실 필요도 없습니다. 주가는 순식간에 올라가게 될 거예요. 자, 이 인수합병 대상 기업 어디인지 같이 공유해 드릴 겁니다. 뭐 저한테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시지만 연락 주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제가 무료로 순차적으로 문자 오는 순서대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인수합병 대상 기업 어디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는 인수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 여기에 맞는 관련 정보들도 같이 공유해 드릴 거고, 저도 굉장히 좀 어렵게 구한 정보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저랑 약속 하나 해주셔야 됩니다. 지인, 가족들한테도 절대로 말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최대한 바닥에 있을 때 주가 올라가기 전에 수익률 최대한으로 끌어올리고 싶으면은 절대로 소문 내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저한테 답장 받으신 분들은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워낙 좀 문의가 많다 보니까 최대한 빨리 안내를 받으실 분들은 지금 영상 보시면서 바로바로 문자를 남겨주세요. 문자는 인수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